십사 학번 손설 유니티 게임 개발 시연 영상입니다. 게임 배경은 용인대며 그 기능으로는 지도, 장비창, 아이템창 이 정도를 구현했습니다. 하고 메뉴를 누르면 세이브와 타이틀하고 종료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실제 학교 주변을 배경으로 해서 제작되었습니다. 빠르게 학교 주변 그리고 메인 이벤트 하나 정도만 실행하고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여기 보면 아이, 방금 장비를 주었는데 아이템을 이렇게 착용할 수도 있고 벗을 수도 있습니다. 몬스터를 사냥해 능, 레벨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 분 정도. 빠르게 마지막 이벤트로 간단하게 시연하고 종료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종료하겠습니다.